어? 옥수수, 보리, 옥수수. 어? 여러분, 이건요, 확대해서 생각하는 걸 수도 있는데 보리도 걸려있고 옥수수도 걸려있어요. 또 저쪽에 꽃인데 정확하게 뭔지 모르겠거든. 보리, 수수 이런 것들이 걸려있으면 그걸 뭐겠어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컬테이너 마왕입니다. 저는 지금 길 주변에 있는 오래된 슈퍼에 와 있습니다. 길가에 버스 정류장 근처에 이렇게 슈퍼와 가정집이 합쳐져 있는 형태, 예전에는 많이 보셨을 거예요. 제가 오늘 도착한 곳은 이렇게 버려진 슈퍼 겸 민가입니다. 이 주변은 다들 살고 계시기 때문에 오늘은 너무 큰 소리를 내지 않는 선에서 이곳에 어떤 존재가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여러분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까지 부탁드립니다. 시작 해볼까요? 어쩔까요? 제가 말씀드린 대로 주변에 민가들이 있기 때문에 비어진 지 굉장히 오래돼 보이죠? 예전에는 이렇게 벽지에 신문지를 이렇게 걸어놨었어요. 어? 뭘까요? 이쪽은 사람이 사셨던 것 같아요. 슈퍼를 운영하셨던 분이 살았던 집 같고, 이쪽으로 나와보면 길가인데요. 여기가 주방이고 화구였던 것 같죠? 화구가 두 개가 이렇게 있는 거 보니까 간단한 식사 같은 것도 팔았을 것 같아요. 아직도 저거 자체는 많습니다. 여기 앞을 지나다니는 차량 자체는 많아요. 수전까지 있고, 냉장고에 수전, 에어컨 같은 걸 썼었을 수도. 여기 달력은 2008년이네요. 여기만 한번 봐주죠. 2008년도 달력. 우와, 고리를 걸어뒀다고? 왜? 자, 먼지가 엄청나게 있고 동물 분변이 있는데, 여기만 보시면 여기는 이제 이 커튼 때문에 바람 불면서 좀 먼지가 쓸린, 어우 깜짝이야, 것 같고, 여기가 간단하게 살 수 있는, 그러니까 기거하시 쉬던 공간이겠죠 아마? 그냥 완전히 버려졌네요. 그죠? 방에서는 특별히 뭐 안 남네요. 이건 뭐야, 스피커야? 스피커면은 전자기가 나올 수도 있지 않나? 아이고, 오히려 스피커에서, 그죠? 스피커면은 전자기가 나올 수도 있어요. 의외다. 이런 건 되게 또 신식 어떤 스피커가 달려 있었네요. 아, 아까 잠깐 지나쳤는데 또 이런 게 있네요.
내가 하나를 원하는.
하나를 원한다고? 어떤, 여기 살짝 머리 아픈데? 요 라인이 살짝 머리가 아픈데? 어떤 걸 하나를 원해?
그를.
글을
내가 하나를 원하는.
다시 한번 내가 하나를 원하는, 굉장히 강렬하게 원하나봐. 그게 없으면 어떻게 되는데요? 힘드나?
말하다.
말해봐요. 뭐라고 말하고 싶어요?
오늘 저녁.
오늘 저녁에 그가 누구야?
지금 실행하십시오. 무례한.
무례한 사람? 오늘 저녁에 바로 왔으면 좋겠어? 안 데리고 오면 어떻게 돼요? 머리 아파. 안 데리고 오면 어떻게 돼요? 거기 있니?
주방.
주방에? 주방에 있어? 여기 있나요? 여기서 이야기를 좀 더 해볼게요. 주방 위에다가 일단 초코파이 하나 올려다 놓고. 어떻게?
당신은 친구입니까?
그럼요. 저는 이상한 사람은 아닙니다. 주인이에요, 여기? 여기 오고 가시던 분이에요? 어디에 계세요? 부엌 쪽에 있다면서.
여기에 있었다.
여기에 있었다고? 지금은 어디 있어요? 어? 어? 여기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여기에 살고 있질 않구나.
여기.
지금 여기에 와 있어요? 그럼 저거 한 번만 만져봐 주지. 자기소개 한 번만 해주자. 어? 그 근처로 오고 있어요? 확 만지면 신호가 날 텐데.
피해.
피해? 이쪽이에요. 제가 계속 보이는 데는 이쪽이에요. 지금 제 눈길을 또 끄는 데가 있는데, 어? 싶은 게 하나가 있는데, 스피커. 이게 왜? 어떤 느낌이냐면 음악을 틀어놨었나? 슈퍼에 음악이 나오게끔?
그만.
낮.
지금 낮이야. 뭐지? 아까 EMF도 그렇고 좀 돌아다니는 듯한 기분인데? 어디에 쭉 있는 게 아니라 좀 돌아다니는 기분. 이게 왜 필요했을까? 짜잘한 비품. 왜지? 여기 뭐가 있었길래? 화구잖아 그냥. 딱히 뭔가 불타는 적도 없고 이것 때문에 뭔 일이 있을 것 같진 않은데. 어? 초? 초죠.
멈추다.
이거 좀 멈춰봐요. 응? 그 소리 안 나게, 어? 있구나. 있기는 뭐가? 다른 데선 특별히 안 보여. 어? 잠깐만. 뭐에서 떴어? 못 봤다잉? 저 안쪽? 창문? 이 구멍을 통해서 보나? 구멍? 구멍을 통해서 보는 느낌이 계속 있네요. 여러분, 나와도 놀라지 마요. 이거 뭐 그냥 제가 다 핸들링 할 수 있습니다. 뭐가 갑자기 나오더라도 놀라지 마. 여기? 나는 여기에서 누가 계속 보는 느낌이 있거든? 특별히 아닙니다. 돌아다니는데 분명히 돌아다녀 지금. 그리고 얘는 이제 또 반응이 없어요.
어? 옥수수? 보리, 옥수수. 어? 여러분, 이건요, 확대해서 생각하는 걸 수도 있는데 보리도 걸려있고 옥수수도 걸려있어요. 또 저쪽에 꽃인데 그 정확하게 뭔지 모르겠거든. 보리, 수수 이런 것들이 걸려있으면 그 뭐겠어요? 뭔가 거는 걸 좋아하시는 분이었겠죠? 완벽한 추리. 자, 17번이거든요. 18번에 녹음될 거예요. 여기 있는 거 알아요. 누구 기다리고 있나요? 무슨 일이 있었어요? 여기 있는 지 오래됐어요? 여기 있는 거 알아요. 누구 기다리고 있나요? 무슨 일이 있었어요? 여기 있는 지 오래됐어요? 원래 이곳에 있던 분인가요? 있으면 저한테 신호 한번 주실 수 있어요? 지금이요. 여기까지. 내가 숨을 하, 하, 여기 있나요? 하, 하, 이렇게 쉬겠니? 있으면 저한테 신호 한번 주실 수 있어요?
지금이요. 그냥 숨 몰아쉬는 느낌 아니에요? 이런 식으로 생각할 수 있어. 숨 몰아쉬는 느낌 아니야? 살려고? 뭘까요? 뭘까? 겨우겨우 기어다니는 느낌? 이곳 자체는 무언가가 머물고 있다기보다는 정말 많은 분들이 오고 갔을 거예요. 이곳을 지키던 분이 그 이후에 어떻게 됐는지 모르겠지만 이 슈퍼가 영업을 하지 않게 된 이후에도 원래 이곳을 왔다 갔다 했었던 존재들은 아직도 이곳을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건 아닐까요? 많은 사람들이 모이고 또 떠나갔었던 자리에는 그만큼 강력한 흔적이 있을 수도 있는 거 아니야?